만 스물다섯에 시작된 고 김영삼 전 대통령의 정치 인생은 시련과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. 하지만 테러가 목숨을 위협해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.
진리를 위하는 일, 자유를 위하는 일, 싸우는 싸우다가 쓰러질지언정 싸우는.
야심 많은 이 젊은 정치인은 유신 독재의 모진 탄압을 운명으로 받아들입니다.
나는 앞으로 우리들이 가야 할 길이 험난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오늘 나에게 준 이 영광이 결코 영광이 아니요 십자가라고 나는 생각하는 것입니다.
무장경찰이 당사를 짓밟고 정권이 자신을 의원직에서 제명하고 앞길이 막막할수록 투지는 더 불타올랐습니다.
아무리 닭의 몸을 뱉을지라도 새벽이 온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.
유신의 종말은 독재의 끝이 아니었습니다. 신군부는 눈엣가시인 김영삼을 가택연금합니다. 몸은 갇혔지만 민주주의를 향한 의지는 자유로웠습니다.
날 감금할 수는 있어. 힘으로. 이런 식으로 힘으로 막을 수는 있어. 그러나 내가 가려고 하는 민주주의의 길은 말이야. 내 양심을, 마음을 이 전두환이가 빼지는 못해.
잠깐 살기 위해 영원히 죽는 길은 가지 않겠다던 고 김영삼 전 대통령. 그는 이제 한줌 흙으로 돌아갔지만 그가 외친 말들은 한국 민주주의를 지키는 파수꾼으로 남게 됐습니다.